이번 시간에는 시동장치의 점검 및 진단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시동장치 정비의 삼 페이지부터 십칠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려웠던 교육의 시간은 끝났다. 조금 더 명확하고 쉽게 알아보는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정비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도현입니다. 자동차의 엔진은 자력으로 회전을 할 수가 없어 외부에서 회전력의 공급을 필요로 합니다. 자동차가 처음 발명되었을 때는 사람이 직접 시동을 걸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위험하고 불편했던 까닭에 시동장치를 만들게 되었다고 하네요. 오늘은 이러한 시동장치의 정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강의를 맡아주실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기전자장치 정비 강의를 맡게 된 지명석 교수입니다.
교수님, 자동차 시동장치가 뭔가요?
정지되어 있는 엔진을 구동하여 시동하는 장치를 시동장치라고 합니다. 천구백 년도에는 사람이 크랭크 핸들로 엔진을 힘껏 돌려서 시동을 걸었지만 위험하고 불편하기 때문에 시동 전동기를 활용한 시동장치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기동 전동기는 엔진의 플라이휠을 돌릴 수 있도록 부착되어 있고 축전지의 플러스 단자와 기동 전동기의 비단자는 굵은 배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동 시에 점화 스위치가 on되면 inhibitor 스위치를 통해서 기동 전동기 에스티 단자에 전원이 공급됩니다. 그러면 기동 전동기의 솔레노이드 스위치가 작동해서 기동 전동기 피니언 기어가 플라이휠의 링 기어에 물리게 되고 모터의 힘에 의해 크랭크축을 회전시켜서 엔진을 시동하게 됩니다.
아이고, 질문 하나를 드렸을 뿐인데 벌써 강의를 시작한 듯한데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을 학습하게 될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동장치의 점검 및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학습도 기대하고요. 학습 전 기정 씨의 이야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느긋한 일요일 오후, 데이트 약속을 잡고 설레는 마음으로 차에 타는 기정.
어, 알았어. 어, 자기야. 어, 나 지금 너에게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달려갈 거야. 금방. 어, 곧바 알았어. <laughs> 랄랄랄. 오빠가 간다. 오우, 괜찮다. <laughs> 자, 오빠 출발한다. 오빠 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왜 안 가냐 이게?
멀쩡하던 차가 갑자기 시동이 걸리지 않네요.
어? 왜 안 가 이게? 어? 왜 안 가지? 아, 왜 이래? 잠깐만. 아, 이게 뭐가 문제야 이게? 아, 이게 시동이 왜 안...
시동 거는 것을 반복하기를 몇 번 해보았으나 실패. 하지만 기정씨, 의기양양하게 예비용 새 축전지로 점프를 시도해보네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럴 줄 알고 예비용 축전지를 미리 챙겨놨습니다.
잘 될까요?
자, 예비용 축전지를 사용하니까 이제 한 번에 시동이 착!
어라?
착! 아니, 왜?
아직도 시동이 걸리지 않는데요.
왜 안 돼? 아니 뭐 예비용 축전지를 사용해도 시동이 안 걸리면 이거 어쩌자는 거야 이거? 아, 모르겠네.
예비용
안녕하세요.
네, 정비사님.
축전지로도 시동 걸기에
예.
아, 제가 축전지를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실패한 그는 결국
예.
축전지도 새 거고 점프도 해봤는데 시동이 안 걸려요.
정비소까지 오게 되는데요.
다른 이유가 뭐 또 있나요?
배- 보니까 점검하니까 배터리는 바꾸신 것 같고요.
응.
혹시 스타팅이 되나요?
아, 킥킥킥킥 소리요.
예.
아, 소리도 안 났어요.
그래도 안 났어요.
어.
이제 기본적으로 점검을 해보면 이 저 안에 있는 스타팅 모터, 스타팅 모터의 마그네틱 스위치가 닳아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응. 응.
그건 소손돼서 망가진 거라 테스트를 스타팅 모터를 탈착을 해서 점검을 해봐야 돼요.
응.
원인과 방법은 찾았는데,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하나요?
예.
오늘 배울 내용의 NCS 정보를 확인합니다. 우리는 이 중에 시동장치의 점검 및 고장 진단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 선수학습, 핵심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동장치의 점검 및 고장 진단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정비 지침에 따라 시동장치를 점검하고 시동장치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진단 장비를 사용하여 고장 원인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학습을 시작하기 전 선수학습과 핵심 용어도 확인하세요.
자동차 시동장치의 구성을 살펴보면 축전지, 시동 전동기, 점화 스위치, inhibitor 스위치, ignition lock 스위치, 배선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축전지는 시동 전동기를 구동하기 위한 전원 공급원으로 사용됩니다. 시동 전동기는 정지해 있는 엔진의 크랭크축을 회전시키는 전기 모터입니다. 점화 스위치는 운전자의 조작에 의해 시동 전동기에 전원을 공급하고 스타트 위치에서는 축전지 전원이 시동 전동기의 마그네틱 스위치에 전달된 후 시동 전동기가 회전할 수 있게 합니다.
Inhibitor 스위치는 운전자가 자동 변속기의 변속 기어를 넣으면 변속기 레버의 위치를 인식해서 컴퓨터에 전달하는 장치입니다. 안전상의 문제로 P나 N range에서만 시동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솔레노이드 스위치는 일명 magnetic 스위치라고도 하는데 plunger와 plunger를 끌어당기는 pull-in 코일과 당겨진 plunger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holding 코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eturn spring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솔레노이드 스위치는 점화 스위치의 신호에 따라 시동 전동기의 피니언 기어를 플라이휠의 링 기어에 연결시켜주고 동시에 시동 전동기 모터가 작동할 수 있도록 전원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전기자는 yoke assembly 내부에 위치해 있는데 주요 회전부인 전기자 코일과 브러쉬의 전류를, 전류를 일정한 방향으로 흐르게 하는 정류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역할은 시동 전동기의 회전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Yoke assembly는 전동기 몸통인 요크와 N극과 S극의 자기장이 형성되는 계자 철심과 계자 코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역할은 계자 코일에 전류를 흐르게 해서 전자석의 자장을 만들어주고 전기자를 회전 운동하게 하는 것입니다. 브러쉬는 브러쉬 holder 내에 끼워져 있습니다. 정류자에 미끄럼 접촉을 하면서 전기자 코일에 전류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Overrunning 클러치는 시동 이후에 시동 전동기의 정류자나 전기자 코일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엔진의 회전력이 기동 전동기에 전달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동 전동기의 작동 상태를 살펴보면 점화 스위치를 스타트 위치에 놓으면 솔레노이드 스위치 S단자로부터 pull-in 코일과 holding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Pull-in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 M단자를 거쳐 계자 코일, 브러쉬, 정류자, 전기자 코일로 전달되며 pull-in 코일과 holding 코일이 자화돼서 plunger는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며 shift 레버를 잡아당기게 되고 피니언 기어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플라이휠의 링기어와 맞물리게 됩니다. Plunger가 흡입되면 피니언 기어가 전진함과 동시에 솔레노이드 스위치의 B단자와 M단자가 연결되고 축전지 플러스 단자에서의 주전원이 계자 코일과 전기자 코일에 흘러서 강력한 회전을 시작해서 엔진이 cranking하게 됩니다. 시동 이후 플라이휠의 링 기어가 피니언 기어의 속도보다 빠르게 되면 overrunning 클러치에서 전기자는 보호됩니다. 점화 스위치의 스타트 상태를 해제하면 pull-in 코일과 holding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 정지하게 되고 자력은 소멸됩니다. 솔레노이드 스위치의 return spring에 의해 plunger는 후퇴하게 되며 전진해 있던 피니언 기어도 링 기어에서 분리된 후 시동 전동기의 작동이 정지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제가 얼마 전에 차에 시동이 잘 안 걸려서 이 축전지가 방전돼서 그런가 보다 하고 예비용 새 축전지로 점프를 하고 시동을 걸었는데 아, 여전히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랬군요. 많이 힘들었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정비소로 갔는데 아, 글쎄 그게 축전지가 아니라 시동장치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 참나. 아, 시동장치라니. 아, 그거 정비하는 것은 아직 안 배웠는데 제가 어떻게 알겠냐고요. 아, 덕분에 고생만 실컷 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마침 오늘 실습이 시동장치의 점검과 진단이므로 잘 배우도록 하세요.
오, 제가 미리 준비물을 좀 준비했거든요. 맞는지 확인 좀 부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습에서는 항상 안전이 중요하므로 안전에 대한 주의사항도 함께 살펴보기 바랍니다. 시동장치의 고장 여부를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화 스위치를 스타트합니다. 자동차 시동을 걸었는데 자동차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자동 변속기 차량은 인히비터 스위치의 커넥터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수동 변속기 차량은 클러치 스위치 커넥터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점화 스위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동차 시동을 걸었는데 자동차에서 딸깍딸깍 소리만 나고 시동이 걸리지 않거나 아니면 시동 전동기가 힘이 없이 천천히 돌아가게 된다면 축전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먼저 축전지의 전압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어, 터미널과 단자가 헐겁지 않은지 상태를 연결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 축전지의 접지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축전지 전압이 너무 낮으면 축전지를 교환해야 되고, 터미널 단자가 헐거울 경우에는 단자를 다시 단단하게 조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축전지도 정상이고 모든 게 정상인데 시동 전동기가 돌지 않는다면 시동 전동기의 B단자와 S단자를 점프선을 연결해서 연결해보고 cranking이 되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 cranking이 된다면 시동 전동기의 단, 아, 시동, cranking이 되지 않는다면 시동 전동기의 단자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시동 전동기의 단품은 부하 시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동 전동기도 정상이고 축전지도 정상이라면 시동 회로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아, 시동 회로는 시동 회로, 회로상의 퓨즈, 릴레이, 커넥터 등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점화 스위치, 인히비터 스위치의 커넥터 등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자, 이 순서는 알겠고 이제 순서대로 점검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시동장치를 점검한다고 해서 엄청 간단할 줄 알았는데 이것도 확인해야 하고 저것도 확인해야 하고 순서도 외우고 방법도 외워야 한다니, 아, 벌써부터 어우, 머리가 아픕니다.
무엇이든지 쉽게 되는 것은 없죠. 하지만 오늘 정비 방법을 잘 익혀두면 현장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교수님의 말씀에 힘을 얻어서 다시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파이팅!
화이팅!
시동 전동기의 부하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시동 전동기가 자동차에 부착된 상태에서 공회전을 시키며 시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엔진 시동이 되지 않도록 연료 및 점화장치 관련 퓨즈를 탈거합니다. 전압계의 적색 리드선은 시동 전동기 B단자 또는 축전지의 플러스 단자에 연결하고 흑색 리드, 리드선은 축전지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합니다. 클램프 방식의 전류계를 시동 전동기 B단자와 축전지 플러스 단자 사이에 배선을 설치합니다. 점화 스위치를 스타트로 돌려 cranking합니다. Cranking 시 전압 강하 측정 전압은 축전지 전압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가 십이 볼트인 경우에는 구 점 육 볼트 이상이 출력이 나와야 됩니다. Cranking 시 소모 전류는 축전지 용량의 세 배 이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축전지가 육십 암페어 아워인 경우에는 백팔십 암페어 이하의 값이 나와야 됩니다. 시동장치의 고장 진단 중 시동 회로를 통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회로 중에 릴레이를 통해서 많은 부분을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시동 릴레이 일 번 단자는 항상 플러스 전원이 들어와야 합니다. 만약에 플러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회로도상에서 축전지 플러스 단자 연결 상태와 ignition 투 사십 암페어짜리 휴즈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동 릴레이 이 번 단자는 항상 접지가 되어 있어야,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회로도상에서 이이공일 커넥터와 시동 전동기의 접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시동 릴레이 삼 번 단자는 점화 스위치가 스타트일 때 플러스 전원이 들어와야 합니다. 만약에 플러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 ignition 스위치 커넥터나 시동 스위치 십 암페어, 어, 휴즈 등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도난방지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인 경우에는 도난방지 릴레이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시동 릴레이 오 번 단자는 수동 변속기인 차량인 경우에는 클러치 페달을 밟았을 때 접지가 되고, 자동 변속기 차량인 경우에는 선택 레버를 P나 N 위치에 놓았을 때 inhibitor 스위치가 on되어서 접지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에 접지가 되지 않는다면 ignition lock 스위치나 inhibitor 스위치 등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교수님의 설명을 쭉 들으면서 느낀 것이 한 번 들어서는 정확히 알 수 없겠구나 하는 건데요. 배운 것을 잊지 않도록 꼭 반복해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현장에서 전문가가 되려면 꾸준하게 연습을 해서 오늘 배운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시동장치의 점검과 진단, 이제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네, 어느덧 학습이 끝나는데요. 어떠세요? 이번 시간 학습 내용만 잘 기억하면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점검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도 꾸준히 학습하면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학습한 내용으로 여러분 모두 충전장치의 교환, 수리, 검사에 자신감이 생겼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 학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웠던 교육은 가라! 앞으로도 알찬 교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엔진 시동을 위해서 어, 버튼 및 어, 키를 키 박스에 그 키를 돌려서 엔진 cranking을 하게 되는데요. 엔진 cranking이라 함은 엔진을 돌려주는 작업이고, 그 돌려주는 작업은 어, 시동기 모터가 엔진을 돌려주게 됩니다. 어, 엔진 크랭크축 샤프트에 연결되어 있는 플라이휠에는 어, 그 기어 톱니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시동기 모터에 있는 그 기어가 그 링 기어를 돌려줌으로써 엔진을 돌려주게 됩니다. 엔진 시동 시 어, 엔진이 안 돌 수 있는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는데요. 기본적으로 버튼 및 키 박스를 조작 시 아무 소리도 안 난다. 이것은 아예 어, 엔진 컴퓨터, 즉 이씨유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요. 이씨유가 신호를 아예 안 줘서 그럴 수가 있고요. 그런 경우는 뭐 엔진 경보 장치라든지 그리고 음, 그 시동 회로에 문제가 있으면 어, 시동기 모터에 아예 전기가 인가가 안 돼서 예, 시동이 아예 안 걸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따라, 어, 따라서 이제 엔진 어, 시동기 모터가 구동이 안 되기 때문에 작동이 아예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아무런 소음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엔진이 이제 딱딱딱딱딱딱 하는 소음, 어, 그런 경우 어, 배터리, 흑, 이제 축전지, 축전지 전압이 제대로 시동기 모터로 인가가 안 될 때, 어, 즉 이제 배터리가 약하던지 그쪽 관련된 회로가 문제가 있어서 그렇게 이제 딱딱딱딱딱딱 마그네틱만 이렇게 움직이는 소음이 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시동기 모터만 웽웽 이제 도는 그런 뭐 공회전 그런 웽 이런 소음 같은 경우에는 어, 마그네틱 자체가 이제 작동이 안 되고 그 피니언 기어를 앞으로 끄집어내서 플라이휠에 장착되어 있는 그 링 기어를 돌려줘야 하는데, 그 끄집어내주는 역할을 우리 마그네틱이 해주게 되는데, 그 마그네틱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시동기 모터만 그냥 공회전하는 그런 현상이 있을 때 윙윙 소음이 많이 납니다. 추가로 어, 시동이 간헐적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어쩔 때 시동이 잘 걸리고 어쩔 때는 뭐 가라락 무슨 뭐 갈리는 소음과 함께 시동이 안 걸리다가 뭐 몇 번 해보면 또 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작업자들이 이제 작업을 하면서 시동기 모터를 탈거를 했을 때 엔진을 어 직접적으로 이제 조금씩 돌려가면서 이제 조명등이나 이런 거를 비춰서 안에 어 장착되어 있는 플라이휠의 링기어 기어 상태의 그 마모도를 우리가 확인을 점검을 통해서 어 그 링 기어가 한쪽 부분만 뭐 많이 닳았다든지 그렇게 되면 간헐적으로 시동이 안 걸리거나 걸리거나 아니면 가라락 소리나 뭐 이런 이 이상한 이음과 함께 시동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cranking 시 어, 엔진이 낑, 낑, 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실내에서 들으면은 뭐 이제 좀 현찮게 좀 천천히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 시동기 모터는 이제 부피도 작고 어, 하지만은 어, 엔진을 돌려줄 수 있는 큰 힘을 발휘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축전기가 전기를 원활하게 많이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을 때, 축전기가 불량할 때, 한마디로 이제 축전기 전기가 제대로 없다든지 전압이 낮다든지 할 때 전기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시동기 모터가 이렇게 뭐 현찮게 돌아가는 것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시동기 모터 회로를 한번 점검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장치 점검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어, 축전기 점검을 같이 하는데요. 축전기 점검을 위해서 우리 배터리 테스터기라는 이런 이제 테스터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전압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하를 강제적으로 줄 수 있어서 부하 시에 전압 테스트를 할 수 있게끔 예, 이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플러스 단자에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을 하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배터리 전압이 이제 표시될 수 있겠고요. 밑에 있는 이 레버를 이용을 해서, 이 레버 같은 경우에는 강제로 부하를 주는 장치인데요. 요거를 당기면 이 전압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어, 배터리 테스터기를 사용을 해서 어, 축전기의 부하 테스트를 함으로써 떨어지는 전압량을 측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스타트 모터가 작동될 때, 엔진 cranking 시, 엔진 cranking 시 스타트 모터가 작동이 될 때 어, 사용되는 전류로 인한 그 전압이 떨어지는 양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시동기 회로를 점검하게 되면 첫 번째로 휴즈를 점검을 합니다. 어, 시동기 휴즈 같은 경우에는 어, 평상시 key on 전원이나 상시 전원에 계속 이제 전원이 인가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시동 버튼 및 시동 키 조작 시에만 전원이 인가되, 인가되게끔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동, 어, 휴즈 전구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점검을 하는데, 점검할 때 항상 시동 거는 그 cranking 시에 체크를 하게 됩니다. 먼저 어, 이 전구 테스터기에 마이너스를, 그러니까 차체 접지를 연결을 하고, 그리고 어, 플러스 탐침봉으로 플러스 쪽을 휴즈 쪽을 찍습니다. 그리고 cranking을 합니다. 이 cranking 시 어, 전원이 인가되는 거 봐서는 어, 휴즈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동기 휴즈를 점검하고 난 다음 엔진룸 junction 박스에 있는 시동기 릴레이, 회로에 연결되어 있는 시동기 릴레이를 점검을 하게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전구 테스터기나 뭐 멀티미터 같은 테스터기를 이용을 해서 전원이 오는지, 그리고 접지가 제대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손에 감촉으로 릴레이가 작동이 되게 되면 탁탁 이런 느낌이 나게 됩니다. 그런 느낌을 이용을 해서 테스터기나 멀티미터 같은 이런 테스터기가 없는 상태에서도 릴레이가 제대로 탁탁 튀고 있는지, 영-, 전원이 인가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엔진룸 junction 박스 이 커버를 탈거하고 난 다음에 릴레이에 뭐 손가락 감촉을 이용을 해서 시동을 걸면 이 탁탁 느낌이 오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주십시오.
예, 시동 꺼주십시오. 예. 이렇게 cranking 시 릴레이가 탁, 탁 이렇게 이제 작동을 하게 됨으로써 이렇게 이제 어, 작동이 되는지 할 수 있고요. 만약 이 릴레이에 이런 느낌이 안 올 시에 전기가 제대로 오는지 접지가 연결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전구 테스터기 간단하게 요거를 통해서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시동장치는 정지되어 있는 엔진의 크랭크축을 구동하여 엔진을 시동하는 장치입니다. 시동 전동기에는 엔진의 플라이휠을 돌릴 수 있도록 부착되어 있고 축전지의 플러스 단자와 시동 전동기의 비단자는 굵은 배선으로 연결되어 있어 시동 시 점화 스위치가 온되면 inhibitor 스위치를 통해 기동 전동기의 S단자에 전원이 공급됩니다. 이후 시동 전동기의 솔레노이드 스위치가 작동하여 시동 전동기 피니언 기어가 플라이휠의 링 기어에 물리게 되고 모니터의 힘에 의해 크랭크축을 회전시켜 엔진 시동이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시동장치의 작동은 먼저 점화 스위치를 스타트로 돌리면 S단자의 전원이 인가되어 솔레노이드 스위치의 pull-in 코일과 hold-in 코일의 전류가 흐릅니다. 솔레노이드 스위치의 plunger가 흡인되어 시프트 레버를 잡아당기고 피니언 기어와 링 기어가 맞물리게 되는데 이때 마그네트 접점도 함께 이동하여 시동 전동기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축전지의 주 플러스 전원과 연결되어 있는 B단자에서 M단자로 전류가 흐르면 계자 코일과 전기자 코일에 전류가 흐르고 기동 전동기는 강력한 회전을 하여 엔진을 cranking하게 됩니다. 시동장치 고장 진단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점화 스위치 스타트했으나 무반응이라면 자동 변속기는 inhibitor 스위치를, 수동 변속기는 클러치를 확인하고 점화 스위치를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축전지의 전압과 터미널과 단자 연결 상태, 자동차 접지와의 연결 상태를 확인합니다. 시동 전동기 점검은 시동 전동기 B단자와 S단자의 펌프선을 이용하여 연결하여 cranking 여부를 확인하고 단품 점검은 부하 시험으로 합니다. 시동 회로는 시동 회로상의 퓨즈, 릴레이, 커넥터를 점검하고 점화 스위치, inhibitor 스위치 등을 점검하면 됩니다. 시동회로 점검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동 릴레이 일 번 단자는 항상 플러스 전원이 들어와야 합니다. 만약에 플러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회로도상에서 축전지 플러스 단자 연결 상태와 ignition 이백사십 암페어 퓨즈를 점검합니다. 시동 릴레이 이 번 단자는 항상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와야 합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회로도상에서 이이공일 커넥터와 시동 전동기의 접지를 점검합니다.
시동 릴레이 삼 번 단자는 ignition 스위치가 스타트일 때 플러스 전원이 들어와야 합니다. 만약 플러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 ignition 스위치 커넥터, 시동 십 암페어 퓨즈를 점검합니다. 시동 릴레이 오 번 단자는 수동 변속기 차량인 경우 ignition lock 스위치가 on일 때, 자동 변속기 차량인 경우 inhibitor 스위치가 on일 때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와야 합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ignition lock 스위치나 inhibitor 스위치를 점검합니다.